다시 가서 헬스케어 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쪽 그림이 올해 들어서 S&P 500이랑 헬스케어거든요. 헬스케어가 좀 마이너스 났잖아요.
어, 예, 예.
예. 그 정도로 좀 뚝 떨어져 있고, 이거 왼쪽은 상대 강도예요. S&P 500 대비 상대 강도니까 지금 전통적으로 보면 2013년 이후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이 상대 강도라는 거는 뭐 이건 뭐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숫자인데 이게 그렇잖아요.
어, 그러네.
S&P 500과 이걸 같이 100으로 봤을 때 저거 대비 이거 훨씬 떨어져 있다는, 약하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수준이 헬스케어가 전체에서 워낙 지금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림, 그러니까 현상만 일단 확인하시면 되고요.
음, 음,
실제로 보면 이거는 이런 거죠. 실제로 보면 그래서 소위 RSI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건 이제 기술적 지표가 들어가는데 Relative Strength 들어가 이것도 지금 최저 수준까지 와 있다는 거예요.
음.
바닥까지.
어, 예.
왼쪽 그림이 바닥가위를 봤을 때 보면 예외 없이 지금 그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얘기하는 거죠.
그러네.
지금 이거가요. 그리고 오른쪽은 볼린저 밴드 있죠.
아,
볼린저 밴드. 많은 분들도 볼린저 밴드 하잖아요.
예, 볼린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전화 본부장 이런 거 별로 안 보잖아요, 솔직히.
예, 저는 안 보죠, 잘. 예,
그렇지만 저는 이제 강의도, 저는 사실 관심, 설명은 안 하지만 이제 제가 이것도 강의를 잘하잖아요. 볼린저 밴드.
예, 그렇죠.
제가 대우증권에서 강의한 이런 것도 다 직원 강의했는데 제 강의 들은 애들이 숱하게 널려 있는데 지금 업계에 딱 보면 이거는 매수 신호예요.
음, 음.
지금 이거 오른쪽 그림은 딱 이거는 매수 신호.
어, 그,
그러니까 이거 한국말로 하면 oversold니까 과매도 영역이란 거예요. 지금 이 그림이. 이 그림이 지금요.
예, 그렇죠.
예. 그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이걸 또 좀 확대하는 거죠, 이거는요.
네.
그래서 그 같이 이걸 이제 저기 뭐라 그래요. 볼린저 밴드 또 확대해서 그린 건데 쭉 아래쪽으로 양쪽으로 내려가면 쑥 떨어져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최저 수준까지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마다 주가는 급반등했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게 과거에.
어, 그러니까 과거에 그랬다는 거죠, 과거에.
과거에 그랬다는 거죠. 과거에. 지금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거는 헬스케어 섹터 자체입니다. 헬스케어 섹터.
음.
헬스케어 섹터도 이거 마찬가지예요. 지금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 거기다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본부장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실적 자체가 좋잖아요.
실적은 좋죠.
실적 자체가 좋았는데 사실 보면 저는 이렇게 보였어요.
근데,
이번에 저는 어찌 보면 자살골을 먹은 거거든요. 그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왜냐하면 실적 발표하는 날 깜짝 실적이 나왔고 나름 뭐 깜짝은 아니지만 좋게 나왔고 긍정적 view를 발표했는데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물어보긴 물어봤지만 CEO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번에 Medicare for All이 되면 의료 체제가 붕괴된다는 얘기했거든요.
네, 맞죠.
제가 보기에는 좀 심하게 얘기하면 기득권 하는 사람들이 지금 시장에 대해서 엄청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네 뿐만 아니라 같이 망한다고.
음, 음, 음.
제가 보기엔 좀 상당히 좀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데 저는 그런 당연히 국민 의료보험 다 가야 되잖아요.
당연히 가는 거죠.
근데 그걸 안 되고 돼 있으니까 문제인데 사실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그 미국에 계신 유학생도 잘 몰라 이런 부분은.
필요하죠.
왜냐면 해당 사항이 별로 없고 그렇고 미국에 잠깐 왔다 갔다 하시면 모르고 미국에서 오랫동안 사신 이민 하시거나 오랫동안 사시면 정확히 하는데 한국에 있는 분들은 이 판을 정확히 이해를 못합니다.
음.
Medicare for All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이따가 나중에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잠깐 뭐 기회를 봐서 제가 그 상세 보기 한번 넣어드릴 수 있을 텐데요. 본부장님도 정확히 이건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본부장님이 의료, 네.
이거 노인분들한테 해당되는 제도 아닙니까?
아, 지금은 극히 일부 계층만 오바마 케어 되면서 됐는데 지금은 수많은 사람이 아직 케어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아직 없거든요.
음.
근데 쉽게 얘기하면 근데 보통 의료보험이 본부장님 그냥 보통 사람들 보통 의료보험 한 달 얼마 내세요 보통?
네. 의료보험이요?
네, 보통 우리 지역 의료보험 네, 보통의 지역 의료보험 웬만하면 한 15만 원, 20만 원 내는 거 아니에요?
지역 의료보험? 모르겠는데.
20만 원?
15, 20만 원 되죠. 예. 그 정도 되죠.
20만 원 내고 직장인은 우리나라가 반반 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지역 의료보험이 한 20만 원 좀 안 됩니다.
근데 보통 20만 원 안 돼요? 저는 한 25만 원 내거든요. 서울에 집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차이가 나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재산이 많으시면 많이 내는 거죠.
아니, 근데 서울이랑 그 차이예요, 솔직히. 근데 이거 느끼신 분들 아실 거예요.
예예예.
근데 본부장님 지금 미국에서 본부장님이 지금 4인 가족이죠.
예. 네.
4인 가족을 예를 들어서 개인도 아니라 개인이 가입하는 건 더 비싸고 회사에서 베네핏으로 회사에서 지원을 해준다 그랬을 때 회사에서 본부장님이 예를 들어서 뭐 IBM에 다녀, 구글에 다녀.
음.
그럼 본부장님에서 베네핏을 줘야 되잖아요. 의료보험을 해주잖아요.
네.
커버를 해주잖아요. 얼마나 될 것 같아요? 대충, 대충이요. 한번 찍어보세요.
한 50, 전 비싸니까 50만 원.
50만 원이면 달러로 보면 500불 샀고 500불.
예. 예, 그렇죠.
500불이면 1년에 6,000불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본부장 평균 제가 말하는 건 그냥 4명 가족, 4명, 4명 가족, 4명 기준으로 보면 보통은 뭐 지금 5,000불 말씀하신, 6,000불 말씀하신 거잖아요.
예, 4명 가족. 예. 예.
깜짝 놀라지 마세요.
예.
24,000이에요. 24,000달러예요.
보험료가요?
회사에서, 그것도 개인이 아니라 회사에서 본부장님 위해서 그러니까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반적 회사가 기업이 제공하는 돈이 기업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랑 계약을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헬스그룹에 가고 통해서 할 거 아니에요.
예.
그걸 24,000불이에요. 한 번, 그러면 한 번 저는 예전에 저희 이제 고모 할머니가 그 미국에 계셔갖고 얼마 내니까 개인이니까 2,500불 낸다는 거예요, 보험료.
그럼 한 달에 200만 원이 넘어가는 건데? 예. 어우, 장난 아니네.
장난이 아니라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못하는 거예요. 그럼 또 하나 여쭤볼게요. 미국에서 bankruptcy의 45%가 정도가 메디컬 때문에 지금 bankruptcy를 가요. 통계.
아.
그리고
이게 비용이 많아 갖고요?
네, 한 번 병원에 가면 보통 400불을 차지하거든요.
한번 뭐 갑자기 병원 갔다 오면 400불?
어.
그럼 400불이란 돈이 미국 사람의 41% 정도가 한 2주에 한 번씩 월급 받아갖고 미국 사람이 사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그럼 400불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사람이 또 10명 중에 5명이란 거예요.
그렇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도대체 Medicare for All이 도대체 뭐가 이슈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유나이티드 케어나 이런 애들이 왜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지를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딱 2분 30초짜리 영상을 제가 오늘 여기 공유해 드릴게요.
네. 아, 예예.
2분 30초짜리.
오늘 만들어 주신다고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제가 그런 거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마켓워치에서 나온 영상이 하나 있어요.
아, 아, 예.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저도 그거 보고 알고 알았죠.
예.
나 어떻게 알아요?
예. 그거 만들어서 올려주세요, 그럼 이따가.
그래서 이거 이제 링크는 걸어드릴게요. 예, 그거 예, 링크.
아, 링크? 네, 링크.
제가 못 만들어요, 그거는. 예, 예.
네, 그렇죠. 링크.
뭐, 그거 말씀드렸고요. 요게 그 얘기입니다. 잠깐 보시면, 이번 실적에 보시면, 아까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저는 사야 된다 보고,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사는 게 맞다고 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이제 흘러내리지만, 워낙 지금 저평가예요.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나 헬스케어, 헬스그룹 자체가. 그래서 그 정도 일단 저는 그렇게 본다 말씀드렸고, 이게 오늘 발표한 건데요. 여기 얘네 얘기예요. 지금 얘네가 어닝 스카웃이라는 회사인데, 여기 이제 CEO인데, 이거 오늘까지 발표한 거 막 보면, 이번 주만 그 5.6%가 이익이 플러스 났다는 거예요, 지금요.
음. 그러네요. 예.
<laughs> 아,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면 얘한테 따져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숫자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직까지 얼마 안 됐고 금융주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더 높아졌지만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거와 달리 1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음.
그래서 잘못하다가 훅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다는 거죠, 지금요.
음,
네, 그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신 거잖아요. 1분기 실적.
네네.
제가 왜 계속 이 말씀 드리냐면 지난주까지 계속 레피니티브랑 팩트셋이 이익 전망이 하향됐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보세요. 여기 오른쪽 그림부터 보시면 지난주에 마이너스 2.3에서 이번 주에 마이너스 1.7 훅 바뀌었습니다. 지금요.
그러네요.
이거 전망치 추정치예요.
그러네요. 예. 예.
추정치고요. 왼쪽 위에 그림이 쭉 내려오다 올라갔죠.
예. 올라갔네요. 예.
올라갔죠. 그리고 요 가운데 두 번째가 이제 아직까지 역전은 안 됐는데 revision 비율이 지금 상승하는 거랑 하락하는 거에서 상승하는 것이 거의 붙었어요. 5대 5로 갔어요, 지금요.
다 붙었네요. 진짜 붙었어요.
이게 뭐냐면 요번에는 특징이 지난 3개월 전은 실적도 발표하는데 earning guidance 쭉쭉쭉 낮춰졌는데 요번에는 낮추는 기업이 별로 눈에 안 띌 겁니다, 지금요. 그잖아요, 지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좀 지난 3개월간 많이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바로 FactSet인데 FactSet도 놀랄걸요?
여태까지 한 저희가 3달 하는 동안요, 단 한 번도 마이너스가 확대가 안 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요번에 마이너스 4.에서 3.9로 바뀌었죠. 얘네들도 살짝 올라갔죠.
살짝 올라왔네, 살짝.
똑같다니까 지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제 어닝 시즌 시작되고 한 주 만에 좀 바뀌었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는 플러스까지 가기는 쉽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야르데니가 말이 많으면 좋지만, 그렇지만 좀 바뀌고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2분기는 FactSet이 마이너스 0.4에서 0.5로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내렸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지난번에 저희 방송을 계속 보시는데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오늘까지는 제가 이걸 다 드릴게요. 그래서 4월 실적 제가 5월 거는 할 수 있다 없다 제가 보장 못해요. 이거 한 이제 빨로도 한 2시간은 걸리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번 실적 시즌 체크하는 거. 네, 그래서 이거 날짜별로, 그리고 장 전이냐 장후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패스워드가 걸려 있는데요. 패스워드는 like US stock 2019. 네, 어떤 분은 지난번 여기 2019 점이 있어갖고 점을 치신 분이 계시는데 점은 아닙니다. 점은 아니고 <laughs> 2019까지만 치시면. 네.
이거 정리하기 되게 힘들어요, 이거. 저도 봤는데. 이거 정리하기 되게 힘든 건데.
이거 4시간 걸렸다니까 처음에 할 때.
이거, 예, 괜히 그 말을 꺼내셔갖고 사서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네. 다음에는 할 줄 안다 할지 모르죠. <laughs> 다음에.
<laughs> 예, 예, 예.
네.
하여간 도움 드리는 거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실적은